함께 보실 말씀 1절부터 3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아버지 예수님, 네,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예수님. 아멘.
아멘. 네, 오늘 함께 읽으신 로마서 9장 1절에서 3절 오늘 본문을 토대로 복음을 전하는 바울의 자세라는 제목으로 말씀 받겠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바울의 자세. 우리가 지난 시간에 8장을 마무리했죠. 8장 예수님을 통한 성도의 최후 승리. 예수님을 통한 성도의 최후 승리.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최후 승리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것을 8장에서 탁 마무리해요. <clears throat> 도살할 양 같은 처지에서도 우리는 승리한다. 이렇게 쫙 나가고, 두 번째, 넉넉히 이기느니라. 넉넉히 이긴다 그랬죠. 5대 0, 축구로 따지면 10대 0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뭐 축구로 따지면, 뭐 농구로 따지면 뭐 100대 50 뭐 이런 거예요. 스코어 차이가 반절 이상을 나버리니까 그런 케이스는 이제 상대가 안 되는 겁니다. 마치 그런 것처럼 넉넉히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걸 이제 하나님 약속하시는 거예요. 예, 넉넉히 이긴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예수님을 통한 성도의 최후 승리는 그 누구도 그 무엇도 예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왜냐면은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랑에 의해서, 우리의 사랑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게 아니고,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는 예수님의 사랑에 의해서 진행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끊을 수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딱 붙잡은 거는 절대 안 놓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 사도 바울이 8장을 마무리하면서 정리를 하게 됩니다. 이제 9장으로 들어가는데요. 자, 9장부터 11장까지는 로마서 전체 구조로 봤을 때 9장부터 11장까지는 8장의 성도의 견인, 8장의 주제가 성도의 견인인데 이 8장에 대해서 반론이 나옵니다. 반론. 이 반론에 대해서 답변을 하는 것이 9장부터 11장까지의 목적이에요. 이 구조 자체가 어떤 거냐면은 5장에서 구원의 확신을 얘기하고, 구원의 확신에 대해서 오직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신칭의 교리, 구원의 확신을 딱 얘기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반론이 의문점들, 질문들이 쏟아졌습니다. 거기에 대한 답변으로 6장과 7장을 집어넣는 구조예요. 마치 그런 것처럼 9장부터 11장까지의 그 기록 목적은 8장에 대한 반론의 목적입니다. 잘 이해를 하시면요. 구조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5장에서 구원의 확신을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그러니까 어떤 이제 유대인들이 이런 공격을 해왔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율법이 뭐냐 말이에요. 예수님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는 것은 받았다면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으면 그러면은 율법은 그러면 뭐 의미가 없다는 얘기냐? 유대교는 그러면 뭐 아무것도 아니라는 얘기요? 뭐 이런 거예요. 그럼 율법 안 지켜도 된다는 얘기야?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사도 바울이 그래서 6장을 통해서 새 사람, 그런 뜻이 아니다는 거예요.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은 율법을 폐기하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더 잘 지킨다. 오히려 율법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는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연합돼야 된다. 이것을 얘기하는 것이 6장이었던 거예요. 그 다음 7장의 목적은 율법의 기능과 한계예요. 율법을 가지고는 구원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원래 구조가 그렇게 되었었다는 거예요. 그럼 7장을 갖다가 그렇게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공격과 질문에 대해서 답변하기 위해서 6장과 7장을 할애해서 설명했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8장 성도의 견인에 대한 반론과 여러 가지 의문점들이 쏟아져 나왔어요. 이것을 전제로 9장부터 11장까지 유대인들을 토대로 해서 반드시 구원한다. 반드시 하나님 백성들 성도는 하나님께 견인한다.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9장부터 11장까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면 9장부터 11장까지는 복음에 대한 변론입니다. 복음에 대한 변론이고 또 여기 안에는 9장부터 11장까지는 자기 동족 유대인에 대한 강력한 사랑, 애정을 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자기에 대한 변호 목적도 있었습니다. 본인에 대한 변호 목적도 있었다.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음을 전하는 바울의 자세. 첫 번째로 내가 참말을 한다. 참말을 했고 거짓말을 하지 않았다. 자, 우리 초반부 1절, 2절 초반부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아멘. 내가 참말을 했다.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는 바울의 자세 첫 번째, 내가 참말을 했다. 이건 진리만을 전했다. 이런 얘기예요. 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진리만을 얘기했던 것이지 거짓말을 한 것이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자, 여기에서 이제 2절, 3절에서도 나의 형제, 나의 골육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내가 원하는 바로다. 절대 그런 것이 아니다. 자, 여기서 이제 자기 동족에 대한 애정이 나오는데 이 말은 출애굽기 32장 30절 32절에서 이게 이제 병행구절인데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나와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그것이 하나님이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이 장면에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가 다 멸하고 싹 쓸어버리고 너를 통해서 다시 세우리라, 뭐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모세가 뭐라고 그러냐면 거기 32장 출애굽기 32장 30절 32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가 변호하면서 한 번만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 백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용서해 달라고. 그러면서 그렇게 하지 않으시려거든 제 이름도 지워주시옵소서. 제 이름도 생명책에서 지워달라고 이러면서 자기 동족을 위해서 온몸을 던지면서 변호합니다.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그렇게 변호하는 장면이 나와요. 이게 병행구예요. 사도 바울이 지금 9장에서 자신의 동족을 위해서 내가 저주를 받는다 할지라도 내가 참말을 했고 거짓말을 하지 않았다. 이렇게 자기를 변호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오직 진리만을 증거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자세는 그런 자세였다. 자기 목숨을 걸고 진리만을 증거했고 이 모습이 예수님을 많이 닮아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은 예수님 자신의 육신을 주시고 목숨을 바쳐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영혼들을 위해서 복음을 증거하셨습니다. 예수님 모습이었어요. 예수님, 오직 예수님, 오직 복음만을 선포해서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고린도후서 13장 8절에서 이렇게 기록되죠. 우리는 진리를 거슬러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진리만을 위할 뿐이니. 사도 바울의 자세였어요. 사도 바울의 자세. 복음을 전하는 자세. 자, 복음을 증거함으로 인해서 율법을 무시하거나 율법을 폐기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는 것이죠. 율법을 폐기하는 게 아니라. 자, 제사법, 시민법 부분적으로 폐기되지만 그 정신은 내려옵니다. 예수님 안에서 내려오고 그 다음에 도덕법을 그대로 선포하셨어요. 우리가 지켜야 되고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더 잘 지켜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복음을 전하는 바울의 자세는 그런 자세였다. 참말을 했다는 게 참말. 오직 진리만. 자, 두 번째 보면요. 자, 두 번째. 복음을 전하는 바울의 자세는 거짓말을 아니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앞에요. 시작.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아멘. 거짓말을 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속이고자 의도하다 그런 뜻이에요. 속이고자 의도하다, 이용하다 그런 뜻입니다.
Take, 영어로 take advantage, 사람이 붙으면은 이게 이제 사물이 붙으면은 이용하다는 뜻이 되는 것이고요. 사람이 붙으면 사기치다는 말이 되는 거예요. 이게 영어식 표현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사람을 이용하거나 유대인들을 이용하거나 사기치거나 전혀 그런 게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사도 바울이 지금 자기를 변호하는 것입니다. 자기에 대한 공격들이 있었어요. 이런 오해들이 있었고 공격들이 있었고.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일제 36년 동안 친일, 그러니까 1910년 한일합방 그때 총리 대신이 누구였죠? 예? 우리나라 총리 대신 한일합방에 사인을 했던 그 몇 명 있었습니다. 그중에 대표가 바로 이완용이었습니다. 아실 겁니다. 이완용. 총리 대신 이완용이 사인을 했고 그 밑으로 따라가서 몇 명이 했던 거예요. 거기에 절대로 할 수 없다라고 얘기했던 사람도 있었지만은 거의 대부분이 다 사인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당시에 일본 군인들이 칼을 들고 와가지고 뒤에 딱 서 있었어요. 사인 안 해? 바로 죽어요. 예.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야, 그런 상황에서 사인을 안 할 사람이 어딨냐 말이에요. 예, 이렇게 이해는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완용부터 해가지고 몇 명의 총리 대신, 그 장관들부터 해가지고 그 사람들의 이후의 삶을 보면은 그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친일로 붙어서 대단한 재산을 받았고 평생을 호의호식하면서 살았습니다. 예, 이것을 통해서 그것이 만약에 양심이 걸리는 것이었다고 한다면 사인을 하고 어디 묻혀버리든지, 예, 뭔가 양심의 가책 가운데 그렇게 살았든지 사죄하며 살았든지 이런 모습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때 이완용 씨 같은 경우는 유언이 뭐냐면은 유언이 자식들에 대한 유언이 이제 일본은 끝났고 이제 미국이다. 친미를 얘기하는 거예요. 친미를. 이게 이제 마지막 유언이라는 거예요. 그게 또 책에 다 기록됩니다. 역사. 자, 그러니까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고 이제 친일 세력, 그러니까 이제 당시에 유대인들이 로마의 속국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친일파가 있었던 것처럼 여기도 또 친로마파가 있는 거예요. 친로마파가 유대인들 중에서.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면 세리들이었습니다. 세리. 이들은 로마의 앞잡이 노릇을 하면서 유대인들 자기 동족들에게 세금을 걷어서 로마로 세금을 바쳤던 거예요. 그리고는 이제 모든 유익들을 다 받았던 거야, 세리들. 자, 이런 이제 세리들이 이제 거의 친로마파로서. 자, 이와 유사한 비난이 바로 사도 바울에게 부어졌던 거예요. 사도 바울에게. 그러니까 네가 돈을 바라고 유대교를 말살하고 무슨 새로운 종교를 만든다고 얘기하면서 그렇게 해가지고 뭐래요? 로마의 인심을 사가지고 부귀 영화를 누리려고 하는 거 아니냐 말이야, 네가.
이렇게 오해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이 지금 3절에서 얘기하지만은 내가 저주를 받아서 끊어질지라도, 이게 이제 사도 바울이 이게 사람 죽겠는 거죠. 이런 말이 와, 어떻게 이런 표현을 할 수 있는가. 자, 절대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했던 사도 바울의 자세는 철저히 참말을 했고 거짓말을 한 적이 없다. 내가 유대 동족들을 이용하려 하거나 사기치려 하거나 전혀 그런 것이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고린도후서 11장 31절, 주 예수의 아버지 영원히 찬송한 하나님이 나의 거짓말 아니하는 줄을 아시느니라. 사도 바울이 지금 막 기가 막히는 거죠. 전혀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세 번째 보면요. 세 번째, 복음을 전하는 바울의 자세는 성령님 안에서 증거했다는 거예요. 성령님 안에서. 자, 1, 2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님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느니. 아멘. 동족을 사랑하고 내가 저주를 받을지언정, 예? 내가 참말을 했고 거짓말을 하지 않았고 또 나의 증거는 철저히 성령 안에서 증거되었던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동족에 대한 그런 애정, 그리고 또 한편에서는 자신에 대한 변호, 이런 목적들이 있었던 거예요. 여기서 성령 안에서 더불어 증언했다. 이게 이제 간증하다, 그 다음에 확인하다. 자신의 양심이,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우리 양심도 그러니까 이제 우리 내면 안에 있는 새로운 어떤 그 고발자예요, 고발자. 양심이 찔린단 말이에요. 잘못하면 이게 참 양심이 찔려요. 이게 성령 안에서 훈련된 양심이죠. 우리 양심이라고 하는 것은 중요한 게 환경 영향을 받아요. 환경. 예를 들면 옛날 조선시대 때 첩을 두는 남성, 그러니까 유대교 중심 안에서 이제 공자가 여성 어떤 편력이 있어가지고 그 제자들 학문만 하고 제자들과 함께 살고 여자들은 멀리하고 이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유대교 배경 안에서는 어떤 그 가부장적인 그런 사상이 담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첩을 둬도 죄가 아니에요. 남자가 사회적인 지탄을 받지 않았습니다. 남자가 능력이 있어가지고 본처가 있고 첩을 두고 같이 사는 것이 무엇이 어떤지 사회적으로 지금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배경과 환경에 따라서 어떤 분위기에 따라서 양심의 가책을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 양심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어떤 배경과 분위기와 영향을 받는 거예요. 어떤 지식적인 배경과 사회적인 분위기에 따라서 달라요. 그래서 양심이라고 하는 것은 철저히 말씀으로부터 성령으로부터 훈련된 양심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그 내용이 담겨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지금 성령 안에서 훈련된 양심이, 자, 그러니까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한다. 사도 바울은 철저하게 성령님의 역사와 인도 가운데에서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다. 자, 마태복음 10장 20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성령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사도 바울이 복음을 증거하면서 늘 성령께서 함께 하셨고, 그리고 성령님께서 깨닫게 하신 말씀을 성령님 안에서 증거했던 거예요. 이것이 이제 복음을 전하는 바울의 자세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예, 사도 바울은 그런 것이었습니다. 예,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아시아로 가려고 했지만 성령님께서 그걸 막으셨고 마게도냐로 방향을 트시는 가운데서도 철저하게 순종했습니다. 그 어떠한 방향, 길을 갈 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예, 하나님께서 쭉 유도하시는 거예요. 자신의 생각과 별개로 자신의 생각과 대치되고 반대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성령님 인도하시면 철저히 순종했어요. 이게 사도 바울의 자세였어요. 예, 그 사람의 사도 바울의 인생을 통해서 증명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뭐 거기에 대해 덮어놓고 사도 바울에 대해 무시하고 사도 바울을 인정하지 않고 네가 매국노 아니냐 말이야, 매국노, 이렇게 몰아가니까 사도 바울 입장에서는 전혀 그게 아니다. 예, 내가 저주를 받을지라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가장 강력한 표현을 쓰면서 오늘 본문이 그렇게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자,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바울의 자세는 그런 것이었다. 참말, 오직 진리만을 얘기했고 거짓말을 하지 않았다. 오직 비진리에 대해서는 언급한 적이 없다. 그리고 내가 얘기했던 것은 성령님께서 역사하셨던 것이었고 성령님의 인도였다. 이렇게 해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자, 9장부터 11장까지 이 분위기가, 그래서 성도의 견인교리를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대로 버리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자, 쭉 해서 한번 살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이런 자세가 필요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철저하게 성령 안에서 오직 진리만을 증거하고 복음만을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